은진이 안녕해. 안녕해줘, 거울 보고. <laughs> 저희는 오늘 남편이 출장 가서 오늘 친정으로 갑니다. 친정에서 1박 할 거예요. 짐이 이렇게나 많이 있어요. 이거 다 들고 친정에 가서 쉬다 올게요.
딱 세수건에 딱 세수건에 닦자.
손 씻었어.
손 씻었어. 자, 가자.
할머니 집 도착.
양말 벗고 가자.
와, 네가 있을 곳을 아는구만. 은진이 오늘 여기서 잘 거야. 좋아? <laughs> 이거 저희 남편이 선물해준 세라젬이에요. 엄마 아빠 허리 아프다고 선물해줬어요. 세라젬. 남편 멋져? 남편 짱! 너무 이쁘죠? 이쁘고 좋아. 우와, 할머니가 해준 거야? 주걱으로 먹을 거야? 후 해봐, 후. 후, 뜨겁다. 응?
자, 콩. 밥 얹었어요.
언니야?
더 얹을까? 아? 자, 더 얹어. 아.
언제 할아버지 뭐 하는 거야? 은준아, 할아버지 손 잡아봐. 응? 할아버지 손 잡아달래. 무시한대? 무시, 무시. <laughs> 로봇 청소기지. 신기해? <laughs> 먼저 인사해야지, 인사. 갔다 오세요. 빠빠이. 잘했어.
안킬로사우루스. Ankylosaurus.
<laughs> 뿔 있어.
뿌리 어딨어?
뿔이 있었어?
키키펜으로 그림을 눌러봐.
어디에 뿔 있어?
여기 뿌리 있어.
키키펜으로
또 어디에 뿌리 있을까? 박치기야. 박치기 공룡이야.
키키펜으로.
공룡이야.
야 봐라.
이건 뭔데 이거? 어?
된장하고 고추장 섞은 거야.
우와. 언제 입으로 냠? 아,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냠하자. 맛있어?
맛있어. 그만 이제? 어? 더? 그만? 더?
알겠어?
홍시, 홍시. 홍시, 홍시.
<laughs>
이제 다 먹었다. 이거 할머니 먹어야 되는 건데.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먹을까 우리. 자, 한 번만 더.
그만. 저건 할머니 거.
할머니 거. 할머니 먹어야지. 원준이 먹고 싶어. 그래? 그럼 한 번만 더 먹을까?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어, 그래, 한 번만 더 먹자 그래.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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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엄마 보고, 엄마 쪽으로 걸어.
원준아 발 진짜 크다 너. <laughs> 원준이 왕발이었네. <laughs> 원준이 어딨어요? 할머니도 간다. 아이 귀여워.
눌렀어요. 할머니 손도 잡을까? 어, 할머니 손도 잡을까?
양손 잡 그렇게 할 거야?
엄마 따라온다.
출발.
하나, 둘, 셋. 우와! 콩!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콩!
우와 재밌겠다. 혼자 꽉 잡아. 우와 재밌겠다.
강아지. 아, 예쁘다.
귀여워라. 강아지 만질 수 있어 원준이?
아, 예쁘다.
우와.
와, 예쁘다.
아 진짜 귀엽다 근데.
어, 귀엽게 생겼네. 아, 예쁘다. 새로운 사람 좋아해. 새로운 사람을 좋아한단다.
<laughs> 안녕, 너 진짜 귀엽구나. 너 미용을 너무 잘했네.
어, 여보, 여기 와봐요. 얘들 둘이 쌍둥이래요. 쌍둥이래, 강아지가.
<laughs> 원준이. <laughs> 왜 원준이 커다란 강아지 있잖아 집에.
언니 좋아? 아주 납작해졌네요. 납작해졌네요. <laughs> 언니 납작해졌네요.
아빠, 아빠,
은지 이제 잘까?
아빠.
뭐가 아빠야? 돼지 저금통이 아빠인 건 아니지? 아, 맞아? <laughs> 맞아? 아니야? 저 이가 아빠야. <laughs> 오늘 할머니 집 와서 먹는 장면밖에 없는 것 같다.
어?
할머니 집 와서 먹는 장면밖에 없어. 아이고 잘 먹는다. 어, 이거 왜 이렇게 들어갔지? 잘 잤는가? 안녕. <laughs> 우와, 언제나 편해 보인다. 또 엄마랑 할미 할비 하는 거 똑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좋아요. 은준이랑 잠시 친정 나와서 외출 가요. 진짜 오랜만에 제가 여기가 중학교 때부터 살아가지고 동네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좋아? 은준이 마스크 어디 갔지? 어? 까꿍. 은준이 없다? 까꿍. 은준이 없다? 까꿍. <laughs> 이모 보면 이모 사랑해요 해줘. 그렇지. 사랑해 해줘. 언제 이모 안녕해야지. 자기 거 챙겨감. <laughs> 저? 언제 먹을래? 언제나 또 먹을래?
이거 먹을래?
자, 한 번 더 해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엄마 냅킨 갖고 올게.
쏠쏠이네.
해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laughs> 완전 <laughs> 요 손가락도 요것도 여기 있네, 여기. 요 손가락 쪽 해야지. 이쪽. 원준이랑 잠시 수목원에 왔어요. 잠시 바람 쐬러 산책하러 마감 시간에 왔습니다.
우와, 내 거야. 그거 하나 봐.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많고 크다.
언제나 이렇게 내 거야.
또 뭐가 있어? 뭐 있어? 여기 못이지 못.
못이야 못. 조심 조심. 조심하나.
조심하지. <laughs> 매우 조심 중. 원준아 조심. 전복 먹으러 왔어요. 오, 안 돼요. 원준이 재밌었지? 원준이랑 이제 아빠 보러 가요. 집으로 드디어 갑니다. 친정 갔다 오면 항상 짐이 더 많아지는 그런 마법이 있어요. 궁금한 게 있어요? 아, 저거 움직여. 저기 강아지가 있네. <laughs> 강아지. 원준아 여기 안녕 인사 한 번만 해줘. 이거 봐. 안녕. 원준 여기 안녕 해줘. 원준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뭐야? 원준 이거 봐요. 이거 뭐야? 저 1도 관심 없어. 아, 강아지 있었어. 원준아 이제 엄마 간다. 빠빠이 하자. 이모들 빠빠이. <laughs> 오, 시크한데? 아이 진짜 해줄 거면서.